여기서 이제 드랙을 잠그면 안 돼요. 이제 터져요. 이럴 때는 계속 여유롭게. 우와, 드랙 풀리는 거 봐봐. 안 올라, 안 올라. 아, 육자는 넘는다. 지금 이렇게 가지고 이렇게 대를 갖다가 수직으로 해놓은 상태에서 감으면 드랙 계속 풀리면서 안 올라오시잖아요. 그러면 안 올라온다고 드랙 잠지 마시고 대를 약간 쏘아주세요. 어, 꺾이기 때문에 힘을 받습니다. 드랙을 갖다가 안 주면. 이거 나 뜰채 좀 한번 해주세요. 사장님, 나 뜰채 한번. 이거 좀 뜰채봐. 이거 좀 켜주세요. 아, 저쪽 앞에. 긴 거. 줄줄 조심. 저 앞에, 검은 거 저 앞에 꼽혀 있어요. 어.
그 뭐래요?
어, 상한 거 같아.
아,
잠깐만요.
자, 사진 한번 찍어줄 거요? 어?
사진요?
네.
동영상 끌게요.
네.